안녕하세요. 강위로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온가가와 강위로 350km 정도 떨어진 제주 시내에 방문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식당을 위해 제가 제주도에 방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곳을 소개시켜드리기에 앞서 제주 탑동 주변에 있는 D&DEPARTMENT JEJU라는 카페에 방문해봤는데요. 5년 전쯤부터 저 D 로고 앞에서 인증샷 찍던 게 유행했었는데요. 저는 이제서야 방문해보네요. 제주도에 오셨던 분이라면 대부분 아시고 방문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뒤늦게 방문해보니 왜 이곳을 그렇게 찾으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층고가 높아서 탁 트인 느낌도 좋고 심플한 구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날 너무 더워서 더위도 피할 겸 근처에 있던 이 카페에 들린 거였고요. 때마침 여행을 같이 했던 일행이 업무를 보기 위해 방문한 거라 저는 일행이 업무를 보는 동안 저는 이 카페의 이곳저곳을 구경해봤고요. 1층엔 카페 공간과 꽃과 식물을 파는 꽃집이 있는 공간이 있었고요. 2층엔 옷이나 소품을 판매하는 편집샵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1, 2층 둘 다 마음에 들었지만 2층에 있던 남자 화장실 인테리어가 뭔가 마음에 들었는데요. 무인양품스러운 느낌이랄까요? 미니멀한 느낌이 제 스타일이었어요. 물론 제 스타일이었지 여러분은 별 감흥 없이 지나갈 공간일 것 같았어요. 이곳을 방문해보지 않았던 분이 계시면 요즘같이 더운 여름 더위를 피해서 한 번쯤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날 갈치조림을 먹기 위해 잘도식당이란 곳에 방문해봤는데요. 처음 방문한 건 아니었고요. 5년 전에 한번 방문해봤었는데 정말 박수치며 먹었던 기억에 잘도식당을 방문하기 위해 제주도를 오게 되었습니다. 위치가 동문시장 바로 옆에 있고 매장 바로 앞엔 심지어 주차장까지 있어 동문시장에 방문하실 분들은 들렀다 가기 좋은 동선일 것 같아요. 11시 30분쯤 방문했었는데요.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었습니다. 11시 30분이 오후가 아닌 오전 아침 11시 반이었거든요. 업장의 오픈 시간이 10시 반이고 1시간 만에 이렇게 웨이팅마저도 마감이 됐어요. 그리고 저희는 40분 정도 기다리고 매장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원래는 고등어조림과 갈치조림 그리고 두 개를 섞은 섞어조림까지 세 가지 메뉴였는데 가게 사정으로 갈치조림만 가능했어서 오히려 좋았고요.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기도 하고 주문할 수 있는 메뉴가 하나뿐이어서 메뉴는 시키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옛날 분식 접시에 나오는 게 특징인데요. 계란 후라이도 같이 나옵니다. 식당 어딜 가나 계란 후라이가 반찬으로 나오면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다시 맛보게 된 잘도식당의 갈치조림 맛은 여전히 맛있었고요. 맛은 진하게 간장향이 먼저 느껴졌고요. 그리고 고추와 함께 졸여서인지 고추의 맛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렇다고 많이 맵진 않고 살짝 매콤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로 전해지는 고추 양념의 맛이 납니다. 단맛은 은은하게 나는 달달 느낌의 조림은 아니에요. 어쨌든 여타 흔히 먹어본 갈치조림 맛의 범주긴 한데 말린 고추를 사용하신 건지 아니면 그냥 일반 고추를 오랫동안 졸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말린 고추의 향이 강하게 느껴져 잘도 식당만의 특별한 갈치조림 맛이 있습니다. 어쨌든 일반 갈치조림처럼 밥을 비벼 먹기도 좋은 확실한 밥도둑의 맛입니다. 맵기를 조절하거나 간 조절을 위해 계란 후라이가 같이 반찬으로 나오는진 모르겠지만 계란 후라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저도 역시나 밥 한 공기를 더 주문했고요. 과거에 방문했을 때 남자 셋이 방문해서 밥 8공기 정도 주문했던 기억이 있네요. 이때 방문했을 때 인생 최고의 맛집 중 하나였는데 이번에 재방문을 해보니 그때 여운까지는 없었어요. 그 당시 방문했던 시기가 한라산 등산 후에 했던 식사여서 인생 최고의 맛집으로 기억에 남았던 것 같네요. 그래도 다시 맛본 잘도식당은 정말 맛있습니다. 이곳의 장점은 맛뿐만 아니라 가성비가 좋다는 점인데요. 보통 제주도에서 둘이서 갈치조림을 먹게 되면 3만원 중반에서 4만원이 넘는 곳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넉넉한 양에 둘이서 3만원, 고등어조림과 갈치조림이 섞여있는 섞어조림은 27,000원에 맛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과거에 방문했을 땐 딸기 주물럭이라는 딸기 빙수가 사이드 메뉴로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진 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잘도식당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잘도식당에서 도보로 5분도 걸리지 않는 거리에 있는 제주 동문시장에 들려 숙제를 했습니다. 오메기 떡을 사오라는 숙제가 있어서 제라원이라는 오메기 떡 전문점에 방문해봤는데요. 제라원은 크림떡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굳이 이걸 먹기 위해 찾아서 올 필요는 없지만 동문시장에 들리게 됐고 오메기 떡을 구매해야 하신다면 한번 들려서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정성 종점이라는 제주공항의 뒤편이라고 할까요? 제주공항 근처에 위치한 오션뷰 카페를 방문해 봤습니다. 비행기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방문해 봤는데요. 굉장히 큰 카페였고 테이블 간 간격도 여유로웠습니다. 주차장도 꽤 넓어서 주차하기도 굉장히 수월했고요. 저는 귤 밀크티를, 일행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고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쑥 흑임자 마들렌도 주문해봤습니다. 귤 밀크티는 재미 요소로 말린 귤 껍질에 귤 밀크티를 부어서 우려 먹는 식으로 내주신 것 같은데, 사실 따로 우려 먹지 않아도 맛의 차이는 거의 없어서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밀크티를 부어 먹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의외로 마들렌이 굉장히 맛있었고요. 현무암을 표현하신 것 같긴 한데 뭔가 강아지 응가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잘도식당을 방문하기 위한 제주도 여행을 해봤는데요. 다시 방문한 잘도식당은 추억의 맛만큼 느껴지지 않았지만 아직도 맛있었고요. 이번 여행은 제가 평소에 잘 먹지 않았던 해물 요리들 위주로 먹어봤는데 그래서 그런지 여행을 왔다는 느낌이 다른 때보다 더 강하게 느껴졌던 여행 같았습니다. 확실히 여행을 즐기는 거에 있어서 보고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음식들을 먹는지 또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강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